그쪽 마음, 진심 이제 충분히 알겠어요. 알겠는데 나는 아니에요.
이제 상관없어요.
왜 상관이 없어요. 상처 줘서 미안해요.
별이 빛나는 하늘에 고백해. 두근거리는 그날도 기억해. 내겐 운명처럼 나의 바람처럼 내 마음에 들어왔어. 오늘 정말 네가 참 멋져 보여. 네 품에 살며시 안기고만 싶어. 설레는 마음으로 내게 지금 다가와줘. Love you.
안 돼. 절대 안 돼. 갑자기 사표가 뭔 말이래, 김가드?
건강이 좋지 않습니다.
그럼 쉬어. 어. 나을 때까지 푹 쉬고 복귀해. 아니야. 일주일 쉬어. 그래. 일주일 아주 푹 쉬어.
앞으로 푹 쉴 생각입니다.
근데 진짜 아픈 거 맞아? 에이, 알았어. 24시간 밀착 경호 해제할게. 다시 출퇴근해, 김가드. 응.
그런 문제가 아닙니다.
김가드, 우리 사이가 이렇게 건조한 사이였어? 아니, 갑자기 왜 그러는데, 브라더?
그동안 즐거웠습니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